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민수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생업에 몰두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저 박민수가 오늘도 특급 정보 오픈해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저희 회원들한테 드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저스템 오늘 지금 수익 나고 있죠? 지금 구십 퍼센트입니다. 자, 여러분, 자, 이거 얼마 드렸죠? 제가 삼월 십오일 날 만 칠백 원에 드린 종목. 제가 이거 드릴 때 뭐라 그랬어요? 이거 이만 원 넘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지금 어저께 이만 천오백 원 찍고 오늘 다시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률 구십 퍼센트. 조만간 이제 앞에 일자 답니다, 여러분. 자, 박민수가 드리는 정보, 이거 그냥 나온 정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몇 번. 자, 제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증권사 경력 이십삼 년 중에 십삼 년 강남 피비점에서 일하면서 강남의 거액 자산가들 백억, 이백억, 삼백억씩 맡기는 자금 관리했습니다. 물론 저 엄청 수익 많이 갖다 드렸어요. 그리고 그분들한테도 제가 배운 게 있습니다. 부자 되는 비법. 항상 제가 방송 후반에 문자 일 번 눌러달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문자 일 번 주시는 분한테 제가 종목 정보 드리지만 그분들한테 배운 부자 되는 비법 알려드립니다. 정말이에요. 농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저스템 같은 종목 또 나옵니다. 저 박민수니까 가능한 거예요. 왜냐? 거기 있으면서 그 피비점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찾아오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물론 고객들도 있지만 외국계 증권사 임원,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운용사 대표 들어옵니다. 왜? 종목 세일즈, 기업 세일즈 하러 옵니다. 금융상품 세일즈도 하고. 자, 여러분, 그분들과의 네트워크 지금도 가동이 되고 지난 주말에도 만났고 이번 주말에도 미팅이 있습니다. 돈 벌어야죠, 여러분. 저 박민수가 드리는 정보 그냥 문자 일 번만 눌러주시면 제가 오픈해 드려요. 자, 여러분, 이 수익률 보셨잖아요. 이 저스템 어떻게 될까요? 뭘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되기는. 제가 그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매물 매집이 다 끝났어요. 이제 이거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거예요. 왜 이렇게 탄력이 좋죠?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왜 그럴까요? 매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 종목 말고 제가 또 하나 준비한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어떤 종목일까요? 자, 여러분, 자, 살짝 힌트 드립니다. 보이시나요? 얼마 전에 삼성전자가 용인에서 삼백조 투자한다고 얘기가 나왔었죠. 빅 이슈인데 시스템 반도체를 투자하겠다. 여러분, 반도체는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가 있는데 시스템 반도체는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메모리는 기억과 저장하지만 시스템 반도체는 명령을 내리게 돼요. 보통 스마트폰이나 자율주행차, 에이아이 로봇 여기 들어가게 되는데 과정이 세 개로 나눕니다. Fabless, 파운드리, 오사트, 설계, 생산, 오사트, 후공정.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당연히 처, 처음에 시작하는 fabless, 설계가 복잡하거든요. 설, 파운드리는 설계 도면대로 그냥 만들면 됩니다. 이 회사 fabless 회사입니다. 자, 홈페이지 잠깐 보여드릴까요?
반도체 회사라는 게 물씬 느껴지시죠? 자, 여러분, 이 회사 어떤 이슈가 있었죠? 삼백조 얘기 해드렸고, 이건 뭐죠? 한국은 좁다. 해외로 나간 팹리스 반도체. 우리나라가 팹리스가 좀 약합니다. 여러분, 이 보시면은 점유율이 좀 약하죠. 어디가 꽉 잡고 있죠? 미국하고 대만, 중국이죠. 특히 미국. 그러니까 미국에서 바이든이 지금 자꾸 공장을 미국으로 유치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설계할 테니 니네가 찍어내라 이겁니다. 그럼 우리가 종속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키워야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기다 베팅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용인에서 삼백조를 투자하는 겁니다. 돈이 남아서 투자하는 게 아니고 이거 키워야 됩니다. 지금. 자, 팹리스 회사인데 어떤 이슈가 나왔냐? 지난해 수익성 개선, 올해 상저하고 지금 반도체가 좀 안 좋긴 한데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진다. 실적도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거 제가 얼마에 드렸나 보겠습니다. 카톡 신호. 자, 얼마에 드렸나 볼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자, 궁금하시면 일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삼월 십삼일 날 사천육백육십 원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거 월봉이죠? 느낌이 딱 오시죠? 어떻게 됐죠? 이거 일봉입니다. 물량 다 걷었어요. 싹 걷어가는 거 보이시죠? 주봉. 여기 얼마냐? 팔천 원대죠? 보시면 박스입니다. 사천 원에서 칠, 팔천 원 박스예요. 장기 박스. 지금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거는 뭐죠? 만 천칠백 원. 이 장기간에 이 박스 딱 각 잡히시죠? 요거를 뚫으면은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입니다. 왜? 다 걷었으니까. 이천이십 년 이후에 다 걷었어요. 왜냐? 코로나가 터지고 그 다음에 비대면이나 이런 게 활성화되면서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거기 다 뭐가 들어간다고? 시스템 반도체. 근데 시스템 반도체 중에 가장 중요한 비즈니스는 팹리스. 이제 사람들이 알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미 세력들은 여기서 매집을 다 끝냈고 여기서는 개인 매물 다 털어먹었습니다. 지금. 그럼 어디까지 간다? 지금 얼마예요? 지금 뭐 그래봐야 얼마 안 되죠. 한 육천 원대인데 여기 뚫는다고 봐야죠. 왜냐? 매물이 없어요. 이제 던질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매물을. 그럼 팔천 원 뚫고 이거 뚫고 가겠죠? 그 다음에 연봉을 보면 어떻게 되죠? 여기 얼마입니까? 삼만 팔천 원대. 놀라지 마세요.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아홉 배, 열한 배. 지금 사면 또 고점 가면 어떻게 되죠? 딱 일곱 배, 일곱 배 터지는 겁니다. 원형 바닥의 왼쪽은 끝났고 이제 오른쪽이 완성되기 시작했어요. 거래 터지는 거 보세요. 자, 이 종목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문자 일 번 눌러주시면 돼요. 저 오른쪽에 있는 계좌 수익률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저스템 구십 퍼센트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저 박민수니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안 돼요. 제가 그랬잖아. 피비점에서 십삼 년 있으면서 쌓은 네트워크 있다고. 제가 농담 삼아 골든 네트워크, 골든 카르텔 그러는데 맞습니다. 그분들 만나면 돈이 돼요. 고급 정보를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저스템 같은 거 어떻게 발굴해요? 여러분 잘 모르시죠? 저니까 가능한 겁니다. 문자 일 번 눌러주시면 제가 항상 오픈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 종목 차세대 후발 주자입니다. 반도체 종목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잘 옥석을 고-, 고르셔야 돼요. 저니까 골라드리는 겁니다. 이제 시작하는 팹리스 회사, 앞으로 엄청나게 수익성이 커질 겁니다. 자, 제 말 잘 들으세요. 문자 일 번 눌러주시는 분한테 오픈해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처음에 강남의 거액 자산가들한테 배운 부자 되는 비법도 보너스로 알려드립니다. 문자 일 번 눌러주세요. 자, 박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